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어, 공구라고 해야겠죠? 공구는 공구인데 커터칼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어, 래피드 엣지사에서 나온 음, 그 커터칼인데요. 우리가 보통 사용하시는 유틸리티 나이프용 이렇게 생긴 거 많이 보셨죠? 이렇게 생겼는데 serration, serrated, 그러니까 약간 톱니날처럼 생긴 날이 있고요. 그리고 일반 십팔 밀리미터 커터칼용으로 나온, 그 대신 날은 serrated로 되어 있는, serration으로 되어 있는 톱니날, 네, 커터칼 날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건 이제 제가 저번에 그 밀워키 유틸리티나이프 설명할 때 이렇게 이미 달려서 제가 쓰고 있는 건데요. serration knife는 이제 제가 multi-tool 같은 걸 설명할 때 항상 말씀드리지만 직물이나 특히 로프 같은 거 이런 것들 자를 때 오히려 밑날 나이프보다 더 성능이 좋아요. 빠르게 자르고 절삭력도 더 좋은 편이고요. 이제 밑날의 장점도 있지만 웬만하면은 뭔가를 빠르게 잘라야 할 때는 serration knife가 더 유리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점을 착안해서 음, 만든 것 같기도 하고요. 이제 설명을 보면, 어, 두 배 더 오래 간다고 돼 있어요. 이게 똑같은 칼인데, 칼날인데 왜 두 배 더 오래 가느냐. 그래서 이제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어디 갔죠? 예. 밑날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다 보면은 이제 잘못 사용하면 어디 단단한 물체에 부딪히면 이제 날이 상하게 되겠죠, 전체적으로. 그러면 절삭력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런 serration knife가 그 칼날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밑날, 여기도 serration knife도 자세히 보시면 잘 안 보이실 것 같네요. 예. 자세히 보시면 먼저 닿는 그 밑날을 먼저 닿는 끝부분이 있어요. 그 끝부분이 먼저 닳고 그 안쪽에 이 오목한 부분도 날이 있거든요. 예, 예, 오목한 부분도 날이 있는데 그 날 부분은 손상이 안 되기 때문에 음, 똑같이 이 끝부분이 먼저 닳아도 그 안쪽에 있는 날이 살아있어서 그 날이 대신해서 어, 잘라주는 그런 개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날이 좀 많이 상했더라도 나중에는 이렇게 썰어서라도 자를 수 있는 그런 성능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사용 시간도 길고 절삭력도 좋다고 하는데, 이 점들은 사실 그 다른 유튜브나 보시면 더 잘 나와 있어 가지고 굳이 뭐 큰 실험은 하진 않고요. 오늘은 그 이런 플라스틱 그 포장 케이스 아시죠? 이런, 이거는 좀 잘 안 잘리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한번 제가 잘라 볼게요. 그러면은 약간 느낌을 아실 것 같아서, 네, 먼저 칼날을 끼워 놓고, 네, 밑날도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직접 해보셔야 느낌을 알겠지만 그냥 한번 보시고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먼저 밑날이고요. 네, 밑날도 어느 정도 잘리는 느낌이 있어요. 자, 이번에는 RAPIDEDGE. 네, 지금 이제 영상에서도 보이시겠지만, 이건 물론 써보지 않으면 차이점을 아실 수는 없는데, 확실히 밑날보다 부드럽게, 그러니까 저항감이 좀 적다고 해야 되나? 예, 저항감이 적다는 느낌이 듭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좀 계속 사용을 해오고 있었는데 저는 만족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가격이 일반 밑날에 비해서 가격이 조금 올라 센 편입니다. 약간. 이거 원래 얼마 안 하는데 두 배 정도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뭐 판매하려고 한 건 아니니까 알아서 찾아보시면 가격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래피, RAPIDEDGE 사에서 나온 그 칼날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유틸리티나이프는 많이 쓰시기 때문에 특히 작업하시는 분들이 어, 유틸리티나이프를 많이 쓰세요. 이렇게 바짝 잡고, 일반적인 커터칼로 하면은 커터칼 힘도 많이 못 받고 불편하고 강한 힘을 줄 수 없기 때문에 날도 잘 부러지고요. 그래서 요새는 이런 유틸리티나이프를 많이 쓰시는데, 이것처럼 이제 다이소 같은 데서도 판매하고요. 요새는. 이거는 조금 내구성이 약해요. 그래서 이제 저번에 제가 영상 추천드렸던 밀워키 거나 아니면 요새 디월트도 나오고 유명 메이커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이 두가, 이 두 개는 나중에 이벤트로 한번 써보실 수 있도록 어, 이벤트 한번 마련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